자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미친형제 티비고 저는 창순이.
저는 또까기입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찍은 지 거의 삼 주가 다 돼가는데요. 네, 저희 구독자 수가 무려
오십 명이 되었습니다.
오십 명! 네, 오십 명이 됐네요, 벌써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 진짜 감사합니다.
네.
저희가 만약에 구독자 백 명이 되면 뭘 할까요?
네, 저희가 구독자 백 명이 된다면 라이브 방송을 딱 한 번 하겠습니다.
네. 라이브 방송 뭐 할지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네, 그리고 악플 댓글은
안 돼요. 자, 어, 만약에 백만 명이 된다면 저희는 뭘 할까요? 흠.
백만 명이 된다면요.
뭐야?
백 명에게
백 명에게
문화상품권 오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문화상품권 오만 원을 야, 대단하네요, 똑깍이.
네.
저도 같이 동참하겠습니다.
네. 지금까지 미친
우린 형제 빠바.